의뢰인가? 알았다. 우선 협상부터 하지. 그래, 이번 목표는 누구지? 착수한다. 결과를 기다려. 내 차례다. 내 차례다. 나쁘게 생각 말라고. 나쁘게 생각 말라고. 놓치지 않는다. 놓치지 않는다. <laughs> 실패인가? 신뢰가 떨어지겠군. 일이 끝나면 다음 일이 시작되지.
가끔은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요. 나들이를 떠나볼까요? 안내해줘요. 자, 어디부터 둘러볼까요? 추우신가요? 추우신가요? 경치가 좋네요. 경치가 좋네요. 공기가 맑아요. 공기가 맑아요. 역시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 괜찮은 나들이였어요. 다음에도 부탁하죠.
음, 오늘은 뭘 그리지? 지금 가야 한다고? 아, 알았어. 음, 빨리 끝내고 다시 작업하고 싶어. 아, 내 물감이! 아, 내 물감이! 붓이 망가지겠어. 붓이 망가지겠어. 물감 묻어도 난 몰라. 물감 묻어도 난 몰라. 안 돼. 아직 작업도 다 마치지 못했는데. 다 끝났지? 그럼 난 마저 작업하러 가볼게.